조수석에 반려동물 앉히고 운전하면 불법일까요? 최근 국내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가 반려동물과 함께 거주하면서 반려동물들은 또 하나의 가족 구성원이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반려동물과 자동차를 이용해 이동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전 중에 반려견을 운전석에 두거나 안은 채로 운전을 하면 안 된다는 사실은 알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반려견을 조수석에 앉혀놓고 운전하는 건 불법일까요? 도로교통법 제삼십구 조 제오 항에는 모든 차의 운전자는 영유아나 동물을 안고 운전장치를 조작하거나 운전석 주위에 물건을 싣는 등 안전에 지장을 줄 우려가 있는 상태로 운전하여서는 아니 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장치 없이 조수석에 반려견을 앉혀놓는 것 또한 도로교통법 위반에 해당됩니다. 만약 도로교통법을 지키지 않고 동물을 안은 채 운전하는 경우는 영유아나 동물을 안고 운전하는 범칙행위로 간주해 적발 시 도로교통법 위반에 따라 자전거 등은 이만 원, 이륜차는 삼만 원, 승용차 사만 원, 승합차 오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안전장치 없이 반려견을 조수석에 앉혀놓고 운전하면 반려견이 갑자기 움직이거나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 운전자와 반려견 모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반려견과 안전한 드라이브를 위해서는 반려견 전용 카시트나 이동장 등을 꼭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